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 코바코, 코바코 제공는 연합뉴스, 서울는 연합뉴스, 홍지인 기자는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, 코. 바코는 올해 하반기 종합광고경기전망지수 케이에이아이는 백오 점 삼으로 강보합세를 기록했다고 이일 밝혔다. 이는 상반기 대비 광고비를 유지하거나 소폭 늘리겠다고 전망한 광고주가 많았다는 뜻이다. 작년 동기 대비 케이에이아이는 구십구 점 삼으로 집계됐다. 케이에이아이는 조사 대상 천 개 기업 광고주 중 해당 기간 광고비 지출이 이전보다 늘어날 것이라는 응답이 많으면 백이 넘고 그 반대면 백 미만이 된다. 매체별로 보면 지상파 티비 구십오 점 팔, 케이블 티비 구십육 점 이, 종합편성 티비 구십팔 점 이, 라디오 구십오 점 팔, 신문 구 구 점 육, 온라인 모바일 백십이 점 육으로 온라인 모바일을 제외하고는 모두 광고비가 줄어들 것으로 전망됐다. 업종별로는 모바일 게임 광고주를 중심으로 한 정보처리 장비 업종과 하반기에 본격화될 파이브지 브랜드 출시 호재가 있는 통신 업종이 상반기보다 광고비를 늘릴 것으로 점쳐졌다. 엘제이유엔지비이알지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이일 열 시 이십오 분 송고.